자, 우리가 도형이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, 도형이 어려운 이유는 보조선을 그어야 될 거야. 봐봐. 여기 원래 문제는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랑 여기랑 같다고 나오지. 그죠? 삼각형이 이렇게 있던 거야. A, B, C가 있었는데 이게 중점을 지나. 이거 중점이 이제 보이지? 이건 뭐 자주 나오는 거니까. 그리고 여기를 딱 잘랐어. 근데 뭐야? 얘랑 얘랑 길이 같다는 거야. 끝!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나가잖아. 그러면 얘는 무조건 뭐라고요? 천천히 보세요. 얘는 무조건 보조선 그리는 거예요. 얘랑 이렇게. 얘랑 얘랑 평행하게. 그럼 뭐라고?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인 거야. 끝! 이것만 하면 돼. 알았어? 해보세요. 그러면 여기가 A면 여기도 A고, 그럼 여기 A인데 1대1이니까 이거 두 배가 되니까 2A. 이렇게 되는 거야. 끝! 이게 전부야. 보세요. 자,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라도 A죠. 근데 뭐야? 여기 1대1이니까 이거 2A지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. 맞아? 그럼 뭐야? 3A가 6이네? 뭔 말인지 알죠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이란 얘기야. 그림이 좀 그래서 그런데, 그지? 6이지? 그죠? 자, 다시 짝짝 그려주고, 쑥, 쑥, 그지? 이렇게 됐던 거지? 이렇게 보조선 그렸죠? 그럼 여기가 A면 여기도 A잖아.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. 근데 여기 그림이 좀 그렇지만 1대1은 1대1이니까 여기가 2A지. 그래서 뭐야? 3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A가 6이니까 A는 2잖아. 그죠? AF는 뭐야? 2, 2, 2, 2, 8 이렇게 되겠네. 됐어요? 무슨 얘기라고? 이렇게 가로지르면서 1대1이면 무조건 이렇게 보조선 긋는 거야. 얘가? 그래서 얘랑 얘랑 합동인 삼각형을 만드는 게 이 문제의 본질이야. 알았지?